안녕하세요. 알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자, 오늘 갑자기 전기자전거 왜 가지? 라는 생각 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뉴스 접하시고 또 유튜브 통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오늘 이제 대만 자전거의 미국 수입이 전면 금지가 됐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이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연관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알톤 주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제가 또 오늘 영상에서 좀 명확하게 딱 핵심만 말씀을 드릴 거라, 내가 알톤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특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지금 이 뉴스 왜 지금 주가에 이렇게 큰 영향을 주냐, 이 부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미국 세관국경보호청이 대만 최대 자전거 업체 제품을 강제노동 문제 때문에 수입을 금지를 시킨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미국은 세계 최대 자전거 소비국 중 한 곳인데 대만산 자전거가 빠지면 공급에 공백이 생겨버리겠죠. 그럼 이 빈자리를 누가 채우냐? 바로 한국 대표 자전거 기업 우리 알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대만의 물량이 막히면 이제 미국 유통사들은 대체 공급처를 찾을 수밖에 없고, 알톤 같은 지금 국내 업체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면서 오늘 이렇게 주가에 큰 영향을 준 건데, 일단 우리 알톤 같은 경우는 전기자전거, 이제 친환경 모빌리티 분야까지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뉴스는 단순한 그냥 호재성이라기보다는 앞으로 글로벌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까지 키워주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자, 차트도 한번 보시면 오늘 알톤 장중 고가 이천 원을 찍으면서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줬죠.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건 거래량이에요. 지금 폭발적인 거래량이 동반이 됐는데 평소 대비했을 때 거의 열 배 가까이 늘어난 수준이죠. 여기서 지금 포인트는 제가 표시해둔 천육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 구간에 있던 매물대를 강하게 뚫어냈다라는 거고, 즉 지금 이제 이 구간이 지지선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단기 이평선들도 모두 수렴시킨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이평선들이 정배열 흐름으로 바뀐다면 그때는 이제 완전한 중기 추세 전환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이천 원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윗구간에서는 차익 실현 물량이 또 한꺼번에 쏟아졌다라는 얘기죠. 그 말은 지금 아직 윗구간에 매도 압력이 존재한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 만약에 내일장에서 이제 거래량이 줄면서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린다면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반대로 윗꼬리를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천 원 이상의 추가 상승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수급도 한번 보시면 오늘 외국인이 무려 만 사천 주 순매수했죠. 기관도 지금 삼천 주 이상 순매수를 했고, 반대로 이제 개인들은 이십사 일, 이십삼 일 연속적으로 사천육백 주 이상의 매도세가 나왔는데, 이 말은 지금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싹 가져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다라는 거죠. 구월 초만 해도 이제 기관과 외인들 계속해서 팔다가 이번 주 들어오면서 이제 기관이 연속적으로 매수세를 보이고 또 어제부터 외인들까지 합류를 했다. 이거는 지금 본격적인 수급 전환이 이뤄졌다. 즉 세력 매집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는 이천 원 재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하긴 해요. 만약에 내일장에서 다시 한번 이제 이천 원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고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이천이백 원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 전환이 좀 뚜렷하게 나타났다라는 건 추세 전환 초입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보게 됐을 때 만약에 내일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럼 이제 오히려 우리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알톤 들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또 앞으로 알톤 차트 시나리오 그리고 그에 맞는 구간별 대응 전략 먼저 일 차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알톤 관련한 이슈나 이제 재료들 그리고 또 차트 흐름까지 장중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추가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죠. 가격 전략 부분. 우리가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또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가격 전략 부분도 정말 우리 주주님들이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목표가 설정해서 정확하게 가격적으로 얼마 원 딱 짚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알톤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내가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알톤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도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지금 알톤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아니면 내가 지금 좀 오랫동안 물려있던 상황이다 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사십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뉴엔에이아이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나아가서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백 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일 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었죠. 에이아이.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삼백 퍼센트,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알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지금 구간 정말 이제 중기 추세 전환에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현명하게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그동안 우리 손실 보셨던 분들 이번 흐름으로 꼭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알톤 관련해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뵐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